안녕하세요. 미소네 다육이. 네, 자 들어갑니다. 아, 오늘은 어, 나비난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할까 합니다. 요 나비난은 저희 집에 온 지가 지금 한 오 개월 정도 됐어요. 하고 제가 지금 이렇게 숨겨 놨는데 굉장히 잘 크고 있지요. 그 다음에 요 옆에는 같은 어, 종류인데 어, 무직점난이라고 한다 하더라고요. 얘도 저희 집에 온 지 한 오 개월 정도 됐습니다. 날짜는 틀리는데 같은 달에 아, 둘이서 같이 들어왔는데 이제 날짜는 틀리겠지요. 나비난은 이제 투톤이고 무직점난은 단색인데 어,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어, 나비난도 이쁘고 무직점난도 이쁘고 굉장히 어, 두 종류가 이뻐요. 근데 이제 요 나비난하고 요 옆에 무직 점난하고는 어, 꽃 피우는 거나 모든 면에서 나비난하고 똑같아요. 꽃 피우는 것도 똑같고 이제 가지가 뻗어 나오는 것도 똑같고, 그리고 굉장히 이제 이쁘고, 그리고 이제 많이 어, 번식력도 좋고 잘 죽지도 않고 키우기가 좋고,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어, 어저께 제가 음, 아는 지인분한테 어, 한 송이를 이제 하나 선물로 꼿꼿이 해갖고 드렸는데 굉장히 좋아라 하시더라고요. 화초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선물로 화초 주면 제일 좋아하겠지요. 저 역시도 누가 뭐 이렇게 해주면은 밥 사주는 것보다 화초 선물해주면 그렇게 고맙고 좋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분도 음, 화초를 제가 직접, 직접 기른 거를 이렇게 화분에 이쁘게 담아서 드리니까 굉장히 좋아라 하고, 아우, 화초 좋아하는 사람들은 화초 선물하니까 너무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화초 좋아하는 사람 치고 또 악한 분들이 없지요. 다 온순하고 착하고 뭐, 예, 화초 좋아하는 분들은 전부 다 부드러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아, 오늘은 우리 미소가 잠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들고 있는데, 어, 나비난하고 무직점난하고, 음, 제가 지금 키운 지가 한 오 개월 정도 됐는데, 음, 온, 이렇게 와서 키우고 보니까 공기, 공기 정화도 잘 되고, 어, 또 분위기도, 집 분위기도 있고, 하여튼 화초 있는 집하고 없는 집하고 차이점은 탁 들어가면은 어딘가 모르게 음, 분위기가 틀리다는 거. 네, 그래서 그런가 미소도 화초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오늘은 어, 이렇게 나비난하고 어, 무직점난하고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많이들 오셔서 구경하시고요. 음, 좋아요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